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오늘 관심주 종목 검색이 포착이 된 성장주 패턴의 종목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고요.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장주에 포착이 된 종목은 딱 한 종목만 포착이 됐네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됐습니다. 자, 관련돼 가지고 분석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전반적으로 엔터주들 상당히 지금 에, 상당히 힘이 든 상태란 거죠. 그 구간에서 현재는 에, 저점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이래저래 좀 시끄럽잖아요. 예, 여기저기 뭐 뭐 어쩌고저쩌고 뭐 제가 좋은 얘기도 아니고 안 좋은 얘기를 굳이 제가 끄집어낼 필요는 없지만 엔터테인먼트 관련돼 가지고는 그렇게 현재는 그렇게 썩 그 재밌다라는 느낌은 안 듭니다. 현재 저점 위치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자, 오십이 주 신고가가 대략 십만, 십만 원이 넘습니다. 십만 원이 넘었는데 최근에 사만 삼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거의 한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가까이 현재는 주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주가가 많이 흔들렸어요. 많이 흔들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겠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자, 남들이 박수 칠 때, 야, 이 종목 좋다, 이 종목 좋다 라고 할 때는 그때는 접근하는 위치가 아니고 그때는 팔아야 될 위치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박수 칠 때 그 종목에서는 빠져나가야 될 상황이란 거죠. 그러면 남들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고 남들은 야, 이 종목 올라가겠어? 라고 할 때 저점에 잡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같은 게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저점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이 큰 종목을 좋아하신 분보다는 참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나는 하루에 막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멀미나더라. 나는 최소한 삼 개월, 육 개월 이상 바라보면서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 괜찮습니다. 현재는 저점 위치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분할 접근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면 현재는 외바닥 상태입니다. 외바닥 상태이고 현재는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자, 눌림목이 나오면서 역헤드온 숄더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주가가 지금 최근에 지금 그 가격 조정 나온 후에 현재는 계속 이제 바닥권에서 변동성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자, 이제 저 밑에 있는, 저 밑에 있는, 어, 물고기가 있습니다. 어떤데? 물고기가 있는데, 물고기가, 어, 평안할 때는 어떻습니까? 편안, 평안한 상황일 때는 물고기 어떻죠? 가만히 있습니다. 서서히 유행을 하는 거죠. 꼬리지르면 흔들면 서서히 갑니다. 그런데 뭔가가 움직임이 포착되면 어떻습니까? 물고기가 막, 막 크게 크게 움직이죠. 파닥파닥 뛰면서 막 크게 움직입니다. 뭔가가 변동성의 조짐이 발생이 되면은 물고기가 파닥파닥 뛰잖아요. 가만히 편안한 상태, 평안한 상태면은 물고기가 가만히 있습니다. 예, 배도 부르고 뭐 어디 아무런 뭐, 뭐 저기 한 게 없기 때문에 편안해. 가만히 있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뭔가 변동성이 발생되면, 아, 뭔가 이상하다. 낌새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때부터 뭐 변동이 막 생깁니다. 움직인다는 거죠. 현재 주가 위치가, 동사 주가 위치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기존에 보시면 주가는 계속 그냥 흘러내리기만 했어요. 흘러내리고 흘러내리고 계속 내리라 내리라 그러다가 최근에는 갑자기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자, 예, 상승과 조정을 계속 움직이는 이 변동이 발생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위치는, 자, 어땠습니까? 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니, 발바닥에 사면 되지 않겠냐? 어, 발바닥에 사면 좋겠죠. 그런데 발바닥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신밖에 없습니다. 인간들이 발바닥이 위치란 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왜? 발바닥 위치라는 거는 지나고 나서야, 아, 여기가 발바닥이었구나 라고 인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은, 자, 동사, 아, 나 발바닥을 사고 싶다 이러신 분이 계셨다. 만약 그러면 주가에서 급락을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팔만 원 정도, 팔만 원 정도 현재 주가가 급락했잖아요. 십만 원, 십일만 원 부근에서 팔만 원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이 쭉쭉 빠졌잖아요. 아, 여기가 발바닥이구나 라고 백 퍼센트 몰빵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뭐야? 팔만 원이 발바닥이 아니었네? 안 되겠다. 돈을 어디서 구해가지고 더 사야겠다. 야, 이거 육만 오천 원대 다시 사. 야, 팔만 원에서 물 타자. 육만 원에서 물, 육만 오천 원에 물 타면은 여기서 반등할 것 같아. 야, 십일만 원에서 현재 육만 원까지 떨어졌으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어? 뭐야? 이 발바닥이 아니었어? 다시 내려가니까, 야, 안 되겠어. 뭐 신용미수 써보자. 야, 오만, 에, 오만 칠천 원. 신용미수 써가지고 오만 칠천 원 이제 몰빵이야. 나 이제 어쩔 수 없어. 다른 거 할 수가 없어. 했는데 뭐야? 또 떨어지네? 그렇다는 거죠. 이 발바닥이라는 거는, 발바닥이라는 건 어떻다?
지나가야만, 지나가고 나서야 발바닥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서는 어떻게 한다? 한 방에 몰빵은 생각하지 마세요. 분할로 접근하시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디가 저점 위치인지는 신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인간이 그걸 다 확인할 수 없다는 거죠. 발바닥이란 건 지나고 나서야 확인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은 이 앞에 어떤 종목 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략적으로 한 팔만 원 정도 샀다. 팔만 원 정도 샀다. 그러고 계속 냅둡니다. 아유, 계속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거야. 그러다가 아, 이제는 조금 어, 언제 내가 여기서 좀 단가를 내릴까? 마, 말한 것처럼 자, 여기서 육만, 어, 육만 오천 원 그리고 오만 칠, 오만 팔천 원 이때 물을 타면은 더 이상 물을 탈 수가 없습니다. 단가를 내릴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는 고점에 물리셨 분, 물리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제는 조금씩 단가를 내릴 수 있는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여기서 여기서 어디가 발바닥인지 모르고 그냥 막 질러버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나중에는 이제 에, 뭐 투자할 돈이 없는 거죠. 다 써버렸습니다. 총알을 다 써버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점 위치에서는 자 오만 팔, 오만 팔천에 잡으셨던 분도 현재 주가 위치 어떻습니까? 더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발바닥을 어느 정도 제가, 제가 보기에는 발바닥 어느 정도 확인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바닥이 확인된 상태에서 현재는 무릎까지도 가기 전입니다. 현재는 대략적으로 발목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무릎에 사면 좋겠지만은 굳이 무릎에 사는 것보다 조금 더 싸게 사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 고점에 물리신 분은 이제는 조금씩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위치다. 그리고 신규로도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발바닥이 잡는다는 이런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예, 착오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발바닥이구나 아니야. 여기가 또 발바닥이구나 아니야. 여기가 발바닥 또 아니야. 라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신용미수 다 써가지고 돈이 모자랍니다. 예, 나중에 잘못하면 반대 매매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용비를 보고 있는데 현재 주가 위치 어떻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저점 이제 확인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거나 고점에 물리셨던 분 같은 경우는 이제는 조금씩 비중을 늘려야 될 때다. 기존에는 비중을 늘릴 위치가 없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비중을 조금씩 늘려도 될 위치다. 그리고 신규로도 접근해 볼 만한 현재 저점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주봉 보도록 할까요? 제가 그 저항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손절가죠. 자, 동사 오늘 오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만 이천칠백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실시간입니다. 현재 에, 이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저항대 오만 칠천 원, 그 위에 육만 이천 원, 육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팔만 원, 팔만 육천 원, 구만 이천 원, 십만 오천 원, 어, 십만 오천 원가 됐습니다. 십만 오, 십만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만 이천 원, 그 밑에 사만 오천 원과 사만 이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보는 위치라는 걸 참고하시고 한 방에 들어갈 생각하지 마세요. 조금씩 조금씩. 참고적으로 저는 분할 매수 같은 경우는 삼 분할 매수 또는 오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절대적으로 한 방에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사시기 바랍니다. 주봉을 보도록 할게요. 주봉 위치 보시게 되면 한번 추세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과 고점 쭉 연결합니다. 현재 주가 어떻죠? 현재 주가 위치. 자, 이 앞에 보시게 되면 여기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돌파에 실패를 했죠. 자, 두 번째 돌파 시도를 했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드디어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한 번도 에, 하락하면서 한 번도 하락 추세를 돌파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봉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분봉 같은 경우는 현재 육십, 음, 삼십 분봉 보고 있습니다. 삼십 분봉을 제가 보는 상태에서 삼십 분봉에 저는 육십 분 이평선, 자, 녹색 선이 육십 분 이평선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삼십 분봉에 육십 분 이평선 위에 있을 때는 접근해 보시면 되겠고, 삼십 분봉에 육십 분 이평선 밑에 있다. 그러면 손절 내지는 자, 관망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삼십 분봉에 육십 분 이평선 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입니다. 현재 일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저점 위치입니다. 충분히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씩 단가를 내릴 수 있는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 위치고, 신규로도 접근해 볼 만한 위치입니다. 현재 분할로 접근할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목표가 육만 이천 원, 손절가는 사만 오천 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오늘 관심주 종목 검색에 포착이 된 성장주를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